자, 레전드팀 1회와 30회 그리고 상대편 32회 선배님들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강력한 우승 후보였죠. 41회 선배님과 37회 선배님들 준비해 주십시오. 배구 경기 A쿼터 청년부 37회와 41회 준비해 주십시오. 알아서 하세요. 예, 알아서 하세요. 자, 제기차기 운영위원회에서 운영 중앙기에서 자, 건의가 들어왔습니다. 무조건 참여만 하면 선물 준답니다. 자, 제기차기 선배님들이 나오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자, 오늘 단합상과 응원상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앉아서 구경만 하시면 안 됩니다. 몸을 흔들고 팔을 흔들고 고함을 질르셔야지 응원상과 단합상 선배님들 분암 갑니다. 응원상과 단합상 상금 20만 원, 단합상 20만 원, 응원상 20만 원.
우리 회장님들은 그냥 계셔도 됩니다. 자, 신발을 벗고 오른쪽에 가지런히 놓으세요. 자, 선배님들, 여러분들 그동안 우리 후배들한테 이런 좋은 역사를 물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자, 주강기 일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강기가, 자, 우리 뒤에 준비하시는 분들은 합동 건배할 술잔도 미리 갖다 놓으세요. 술하고. 되게 좋은 술입니다. 전에 역대 보지 못하던 좋은 술입니다. 자, 선배님은 거기 그 가부좌 들고 앉으셔도 됩니다. 그 가부좌 들고 앉으세요. 서서 받기는 좀 모양이 그러니까 예, 두 분 그렇게 앉으세요. 장소가 좀 불편해 죄송합니다. 자, 우리 김장훈 회장입니다. 그 42회가 오늘 28명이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예, 한 분 더 드리고, 자, 한 잔 쭉 들이키셔야 돼요. 같이 드셔도 되고. 드시는 동안 우리 23회 선배님들은 박수 감사합니다. <laughs> 42회 두 분 나오세요. 32회도 그 앞에 예, 가부좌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꽃다발 전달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같이 개별적으로 다 드리지 못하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선물도 준비했다 그러죠? 김창훈 회장님 선물. 자, 각자 다 드릴 텐데 지금은 대표로 나오신 분들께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 전달해 주세요.
38회, 41회 배구 경기 준비해 주십시오. 지금 배구 경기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그거 잠깐 앉으세요. 그리고 이제 성생군 교감 선생님, 교감 선생님, 저 동생, 회장님 동생이 해갑이라네요.
청년부 39회가 인원 부족으로 오늘 기권을 했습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예, 형제간의 우애입니다.
배구 경기 39회 기권으로 40회는 부전승으로 예선전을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40회 부전승 올라가고 청년부 38회와 41회는 지금 배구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기 좋습니다. 또 혹시 형제 계신 분들 섭섭해하지 마세요. 비교하지 말고.
코트로 나와 주십시오. 준비 운동이 끝난 직후 바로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주관기가 각자 들어가서 전부.
38회와 41회,
제27회 초등학교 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자축하면서 저는 23회 영원한 총무 남정구입니다. 건배사를 제의하겠습니다. 제가 이안이여 하거든 여러분께서는 불창으로 영원하라 이렇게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안이여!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32회, 33회 배구 경기.
오늘 그래도 24회 선배님들이 많이 오시고 또 선배님들한테 인사 한번 드린다고 왔습니다.
야, 투혼입니다. 투혼.
우리 25회인데 박수 한번 주세요.
36회. 36회 선수 있는 거 제가 압니다.
24회 내림전주 많이 오시고 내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36회 선수 대단합니다. 최양규 선배님, 제가 이거 처음 선배님인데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아이고, 20입니다, 선배님. <laughs> 멋집니다, 선배님들. 제 구력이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할 수 있었어요. 제 구력이. 레전드팀 아마도 상대편 기수 선배님들이 봐주지 않을 겁니다. 상대편, 레전드팀 상대편 선배님들 32회로 결정되었습니다. 32회. 32회 선배님과 1회에서 30회 레전드팀 선배님들 배구 경기 A코트 준비해 주십시오. 32회 선배님들 준비해 주십시오. 코트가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으면은 보기가 안 좋겠죠. 선배님들 경기를 하셔야죠. 재밌는 경기를 하시고 선물도 많이 가시고. 배구 경기는 종합 120만 원 정도 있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41회와 37회, 41회, 37회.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선배님들 때문에 내가 운다. 선배님들 때문에 내가 운다. 29회, 30회 선배님들 레전드팀 대표로 나오십시오. 자, 레전드팀 1회와 30회 그리고 상대편 32회 선배님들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강력한 우승 후보였죠. 41회 선배님과 37회 선배님들 준비해 주십시오. 배구 경기 A코트 청년부 37회와 41회 준비해 주십시오.